이게 참 어려워요. 쉽다고 하면 쉬운데 말이죠. 이상하게 쉽지가 않아요. 조금만 신경 쓰면 될 텐데 말이에요. 그런데 이걸 해내면 상대방이 감동합니다. 그게 뭘까요? 그건 바로 이름입니다. 상대방의 이름을 불러주는 거예요. 처음 만난 사람이 있다고 할게요. 나중에 시간이 지나서 다시 만났을 때 상대방의 이름을 내가 먼저 말하는 거죠. 그럴 때 상대방은 감동합니다. 너무 당연한 거 아니냐고요? 생각보다 사람들의 이름을 다 기억하기 어려워요. 이게 참 별거 아닌 것 같죠? 막상 이름을 불러주면 너무 좋아해요. 어떻게 내 이름을 기억했느냐고 말이죠. 어떤 선물을 준 것도 아닌데 아주 좋아합니다. 학교에서 새 학기가 되면 선생님들이 하는 게 있어요. 그건 바로 자신의 반 학생들 이름을 다 외우는 겁니다. 학생들 입장에서 선생님이 자신의 이름을 불러주면 참 좋을 거예요. 단순히 출석부에 있는 이름을 읽어주는 거 말고요. 자신을 바로 보면서 이름을 말할 때 그렇습니다. 나라는 사람을 분명히 인식한다는 뜻이잖아요. 반에 있는 학생 중 한 명이란 뜻이 아니에요. 제 이름을 불러준다는 건 다른 의미잖아요. 한번 그 학생의 이름을 기억한 선생님은 시간이 지나도 계속 기억하죠. 훌륭한 선생님들은 대부분 그러시더라고요. 예전과 달리 에스엔에스에서 사람들과 인간관계를 맺는 경우가 많아졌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름보다 닉네임으로 부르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름만큼 닉네임도 무척 중요하죠. 온라인에서 소통하던 사람을 오프라인에서 만났을 때 이름을 부르긴 좀 그래요. 상대방의 실명을 모르는 경우가 더 많거든요. 그럴 때 서로 닉네임으로 통성명을 하죠. 가끔 재미있는 닉네임도 있습니다. 오히려 그런 닉네임은 기억이 잘 남아요. 그런 면에서 볼 때 외우기 쉬운 닉네임으로 하는 게 좋을 거예요. 그래야 나중에 다른 사람들이 여러분을 부를 때 좋습니다. 여러분의 닉네임을 금방 기억한 다음에 부를 테니까요. 가끔 발음하기 힘든 닉네임도 있는데 이런 경우 더 중요합니다. 제대로 발음해서 닉네임을 호칭하면 더 감동하겠죠. 어, 제 닉네임을 기억해 주시고 그렇게 말해주시는 분은 거의 없었는데 너무 고마워요. 이런 감사의 인사를 받으실 겁니다. 서로 사이가 돈독해지는 건 당연하고요. 누구에게나 이름은 소중합니다. 이름을 잘못 불렀을 때 너무 민망하죠. 이름은 평생 함께 따라다닙니다. 개명하지 않는 한 한 사람의 정체성이 되죠. 이름을 듣자마자 그 사람의 모든 것이 떠오르잖아요. 이름은 그만큼 중요합니다. 누군가에게 마음을 표시할 때 이름을 친근하게 부르죠. 뭐 특별하게 애교나 행동을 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냥 이름만 친근하게 부르시면 돼요. 왜냐하면 이름이 그 사람의 모든 것이기 때문이에요. 여러분은 자신의 이름을 하루에 몇 번이나 들으세요? 반대로 다른 사람의 이름은 몇 번 정도 부르세요? 조금 안 좋은 일인데 회사에서 듣는 이름은 약간 꺼림직해요. 여러분도 남에게 이름을 불러줄 때 친절하게 불러보세요. 이름을 부르는 것만으로도 상대방은 나를 평가합니다. 특히 오랜만에 만난 사람들의 이름을 기억하고 불러주면 감동받습니다. 다른 사람의 이름만 기억해도 인간관계에서 앞서 나갈 수 있어요. 상대방에 대한 호감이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아니 천 퍼센트 상승하니까요. 김춘수님의 꽃이라는 유명한 시가 있죠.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주기 전에는 그는 다만 하나의 몸짓에 지나지 않았다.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주었을 때 그는 나에게로 와서 꽃이 되었다. 여러분도 누군가의 꽃이 되세요. 누군가를 꽃으로 불러주세요. 단지 이름만 기억하고 부르시면 됩니다.